소중한 당신의 마음을 챙기세요. 하루 굶은 것은 몰라도 헐 벗은 것은 안다는 말이 있습니다. 가난하더라도 궁하게 보이는 옷차림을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워싱턴 대학교의 심리연구팀 논문에 따르면 평소 입는 옷차림에 따라 자산이 열 배에서 많게는 백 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옷차림을 통해 멋지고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고 옷차림으로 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옷을 입으면서 스스로 느끼는 만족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이라는 점도 중요합니다. 나만 편하면 되지 남들까지 신경 써야 하느냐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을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닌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생활합니다. 다른 사람과의 교류 속에서 기회가 오고 그 기회를 통해 좋은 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다시 말해 옷차림에 신경 쓴다는 것은 단순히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이 아닌 나에게 좋은 운을 끌어들이려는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운이 좋은 사람은 알게 모르게 자신에게 운을 끌어당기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의도치 않게 대운을 막고 불운을 불러오는 옷차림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한 걸음을 걸어도 디뎌야 할 곳과 디디지 말아야 할 곳을 구분해야 합니다. 낡고 더러운 신발을 신는 사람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는 사람으로 여겨져 기회가 주어지지 않게 되고 인생의 운과 재물운이 가로막히게 됩니다. 낡고 더러운 운동화나 구두를 신고 다니는 사람은 행동과 생각에 조심성이 없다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낡고 오래되었다고 해서 모두 운을 막는 것은 아닙니다. 낡고 오래된 것이 관리가 잘 되어 빛이 나고 광이 날 때 명품이 됩니다. 부자들은 관리를 통해 운을 만들어 갑니다. 신발은 남녀를 불문하고 늘 단정하고 깨끗하게 관리해가며 신어야 합니다. 거래를 시작하기 전 상대방의 신발을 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신발이 더러우면 다른 사람이 볼 때 깨끗하고 정돈된 인상을 줄 수 없기 때문에 중요한 미팅이 있을 때에는 특히 신발을 청결히 해야 합니다. 굽이 닳거나 가죽이 상한 구두는 피하고 흙이나 지저분한 것을 묻히고 다니지 않아야 합니다. 두 번째, 구겨진 옷을 입는 사람은 게으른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줍니다. 게으른 거지는 있어도 부지런한 거지는 없는 법입니다. 부지런한 것은 절반의 복을 보장합니다. 평소 정갈하게 의복 손질을 해야 합니다.
잘 손질된 외투는 생각과 행동이 바르고 부지런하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인식시켜줍니다. 손질이 되지 않은 구겨진 옷을 입으면 옷을 함부로 던져두는 사람, 형식이나 절차 없이 편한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인식될 수 있습니다. 함부로 행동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정갈함이 느껴지는 사람이 되어야 다른 사람에게 대우와 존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색이 바랬거나 늘어난 옷은 수명을 다한 것인데 그런 옷을 입는다는 것은 버려야 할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래 입어서 목 부위나 소매 끝이 늘어났거나 색이 바래서 누래진 옷, 물이 빠져 색이 얼룩덜룩한 옷은 운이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버려야 합니다. 수명을 다한 후줄근한 옷을 입으면 몰락해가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주게 됩니다. 이런 옷들은 수명을 다한 것이라 옷의 역할도 다하지 못합니다. 풍수학에서는 양과 음의 개념이 중요합니다. 버릴 옷은 이미 음의 기운으로 생기를 잃은 것으로 불운의 기운이 강합니다. 버려야 하는 옷을 입는 행동은 좋은 기운이 올 수 없고 오히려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기운마저도 빼앗겨버려 하는 일마다 꼬이고 재물운도 잡을 수 없게 됩니다. 운을 부르는 옷차림은 비싼 명품 옷이 아니라 단정하고 정갈한 옷입니다. 편한 옷을 입다 보면 어느 순간 자세도 흐트러지게 되는데 옷을 갖춰 입으면 자연스럽게 어깨와 허리를 곧게 펴게 됩니다. 앉아있고 서 있을 때 자세만으로 시선을 끄는 사람이 있습니다. 단정한 옷차림과 바르고 당당한 자세에서 그 사람의 인상이 좌우됩니다. 외모보다 내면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외모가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처음 본 사람에게 외모로 첫 인상에 대한 점수를 매기게 됩니다. 점수를 매기는데 걸리는 시간은 단 몇 초 정도인데 시각적인 요소가 절반이 넘게 차지합니다. 짧은 시간에 결정된 첫 인상을 바꾸려면 육십 번 이상의 만남을 가져야 합니다. 결국 옷을 잘 입는 것은 쉽고 빠르게 자신의 이미지를 인식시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큰 노력 없이도 신뢰와 호감을 살 수 있기에 옷차림은 신경 써야 합니다. 깔끔한 옷차림과 외모의 소유자는 남들과 똑같은 말을 해도 보다 설득력 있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단정한 옷차림은 준비된 사람이라는 인상을 주게 됩니다.
외모는 하나의 경쟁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옷차림에 신경 쓴다는 것은 남들보다 앞선 출발선에 있다는 것이고, 옷차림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면 당신의 이미지는 서서히 깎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불행을 불러오고 큰 행운을 막는 옷차림과 대운이 들어오는 부자되는 옷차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박노해 시인의 늘 단정이라는 시에도 오늘 영상과 비슷한 이야기가 담겨 있어 이 시를 낭독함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 초등학교 입학식 날 낡은 옷을 빨아서 풀을 먹이고 숯불 다리미로 다려 입혀주며 어머니가 당부하셨다. 아들아, 오늘부터 넌 어엿한 학생이다. 늘 마음을 밝게 하고 시선을 바로 해야 쓴다. 아비 없는 자식이라고 몸가짐과 옷차림마저 단정치 못하면 그건 내 탓이다. 가난과 불운이 네 눈빛을 흐리게 하지 말거라. 이제 너는 스스로 헤쳐갈 창창한 학생이다. 그날 아침 혼자서 타박타박 황토길을 걸어 입학식에 가던 나는, 학생이라는 새로운 세계로 걸어 나가던 나는 떨리고도 환한 마음으로 입술을 꼭 물었다. 그날 이후 아무리 험한 조건에서도 나는 어머니의 그 말을 떠올려왔다. 공장에서도 군대에서도 수백길과 감옥에서도 내 처소와 살림과 옷차림을 단정히 하고 밝은 마음과 미소를 잃지 않고 시선을 바로하여 사람과 세상을 정면으로 바라보고자 노력했다. 밥을 먹을 때도 말을 할 때도 글씨를 쓸 때도 걸음을 걸을 때도 늘 반드시 하고자 애써왔다. 가난하고 힘이 없고 고달프다 하여 내가 할 수 있는 내면의 빛과 소박한 기품을 스스로 가꾸지 않으면 나 어찌 되겠는가. 내 고귀한 마음과 진정한 실력과 인간의 위엄은 어떤 호화로운 장식과 권력과 영예로도 결코 도달할 수 없고 대신할 수 없으니 늘 단정히, 늘 반드시, 늘 해맑게.